안녕하세요, 홍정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우리 중일 셀파수학 일 학기 구십칠 쪽에 이십사 다시 삼 번 같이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어, 일단 켜진 전구를 일, 꺼진 전구를 영으로 나타낼 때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전구라고 하는 거는 우리 과학 실험에서도 많이 해봐서 알지만은 켜졌다, on, 꺼졌다, off 이렇게 두 가지를 나타낼 수가 있다. 따라서 전구가 켜졌다고 했을 때는 우리 이 문제에서는 켜졌으니까 그냥 얘를 일처럼 생각을 하자. 꺼졌으니까 뭐처럼 생각하자? 영처럼 생각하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따라서 전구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전구가 있다고 쳐보자. 그렇다면은 전부 다 전구가 꺼졌어. 그럼 뭐가 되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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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 되는 거지. 자, 뒤에 게 켜졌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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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되는 거지. 다음에 또 전구가 뭐가 될 수 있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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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이 될 수 있는 거죠. 아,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수는 과연 모두 몇 가지를 나타내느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해봤더니 영, 영, 일, 영, 영 이건 흡사 나타낼 수 있는 이 자리가 일과 영밖에 없으니까 이걸 뭐처럼 생각하자? 이진법의 수처럼 생각을 한번 해보자, 그 얘기가 되는 거죠. 결국 이진법을 실생활로 표현하고자 했을 때 문제를 이렇게 표현하겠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야. 자, 그렇다면은 이 전구가 불이 켜지고 이 전구도 불이 켜지고 이 전구도 불이 켜지고 이 전구도 불이 켜지고 불이 켜질 수 있지. 그랬을 때는 얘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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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진법의 수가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럼 얘는 뭐죠? 영 제곱, 일 제곱, 이 제곱, 삼 제곱, 사 제곱이니까 일 곱하기 이의 사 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이의 삼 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이의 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이의 일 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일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지. 따라서 얘는 뭐가 된다? 십육. 얘는 뭐가 된다? 팔. 얘는 사. 얘는 이. 얘는 일. 이십, 삼십. 따라서 삼십일까지 표현할 수가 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전구가 다 꺼졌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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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 되는 거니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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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진법의 수도 표현할 수 있다.
영영영영영 이진법에서는 결국 영을 의미하는 거니까 우리가 이 전구 다섯 개로 이진법으로 해서 수를 표현했을 때 나올 수 있는 수는 영에서부터 삼십일까지의 수가 될 것이다. 일부터 삼십일까지가 서른한 가지인데 영이 있으니까 우리는 토탈 몇 가지를 표현할 수 있다? 서른두 가지의 형태를 뭐로 나타낼 수 있다. 이 전구를 통해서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나타낼 수 있는 수는 모두 몇 가지가 되냐면 영부터 삼십일까지 음, 서른두 가지 숫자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하는 거고요. 이건 이제 그 전구를 이용한 이진법의 실생활 문제다라고 머릿속에 기억해 놓으십시오.